하루 3리터가 독? 건강하려다 병됐다. 물 많이 마시면 안 된다고? 물 3리터 마신 지인이 응급실에. 이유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저희 회사 42세 과장님 얘기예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하루 3리터는 마셔야 건강하다는 걸 보고 완전 열심히 실천하셨거든요. 이제 진짜 건강해지겠어 하면서 매일 페트병 3개씩 억지로라도 마셨대요. 처음 일주일은 괜찮았는데 2주째부터 뭔가 이상했어요. 속이 계속 더부룩하고 밤에 화장실 때문에 세네 번씩 깨고 낮에도 계속 피곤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더 무서운 건 3주째부터였어요. 어지러움증에 심한 두통까지 시작된 거예요. 어느 날 아침에는 구토까지 하면서 이거 뭔가 잘못됐다 싶어서 응급실로 달려갔다고 해요. 검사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저나트륨 혈증입니다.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위험할 정도로 떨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서야 알았대요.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위산이 희석돼서 소화 안 되고 신장이 과부하되면서 몸 전체 균형이 깨진다는 걸. 건강해지려고 한 건데 오히려 목숨이 위험해질 뻔했다니. 의사 선생님 말씀이 성인은 1.5에서 2리터면 충분하고 목마를 때마다 조금씩 마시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과장님은 지금 자기 몸 신호에 맞춰 마시니까 완전히 회복되셨어요. 하지만 그 경험 이후로 건강정보도 맹신하면 안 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 얘기 듣고 소름 끼쳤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도 건강하니조타.